주어진 곡선과 주어진 직선의 최단거리를 구하랍니다. 여러분들 이거요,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돼요. 자, 아래로 볼록인 2차 함수가 있다고 칩시다. 여기 그리고 기울기가 0인 직선이 있어요. 그러면은 이 곡선 위에 있는 수많은 점 중에서 얘랑 가장 가까운 점은 어디에 있습니까? 바로 최소값에 있죠. 그때 접선 기울기는 얼마겠어요? 0으로 똑같습니다. 만약에 이게 이렇게 기울어진다면 똑같은 거예요. 이 직선하고 이 점에서 가장 가까운 점은 언제냐면 이 점에서의 접선 기울기가 이거랑 어떨 때? 똑같을 때예요. 그걸 구하시면 됩니다. 그걸. 됐죠? 자, 그러면 금방 해볼까요? 얘가 언제 기울기가 2냐를 따지면 되겠네요. 그러면은 y'은 2x 플러스 2가 될 것이고요. 그게 2가 되는 x값을 찾아보면 결국 x는 얼마다? X는 0이다. 그러면은 0, 마이너스 3입니다. 거기서부터 어디까지? Y는 2x 마이너스 7을 y를 오른쪽으로 넘기면 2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7은 0 이렇게 되죠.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알고 계시잖아요. 그렇죠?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. 그래서 4 더하기 1 분의 대입하는 거죠. Ax1 플러스 by1 플러스 c 씌워주면 돼요. 그래서 0 플러스 3 마이너스 7은 마이너스 4인데 절대값 씌워주면 이게 4가 되는 거죠. 그럼 루트 5는 여기다 루트 5, 루트 5 곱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5분의 4루트 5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